대한민국 Steel Beast at Start of America. Steel Beast of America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백이십오 세제곱센티미터 모터사이클의 완전한 리뷰와 세부 사양, 그리고 숨겨진 기능까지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차세대 도시형 바이크로 설계되어 있으며 경량화된 프레임과 향상된 엔진 기술을 통해 주행의 즐거움과 효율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먼저 이 모터사이클은 새로운 알루미늄 합금 구조를 사용하여 무게를 최소화하고 안정성을 강화했습니다. 이로 인해 핸들링이 훨씬 부드러워지고 코너링 시에도 흔들림이 거의 없습니다. 또한 백이십오 세제곱센티미터 급임에도 불구하고 고성능 연료 분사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빠른 가속과 안정적인 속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엔진은 단기통 사 스트로크 방식으로 설계되었으며 냉각 효율이 매우 뛰어납니다. 이로 인해 장시간 주행 시에도 열 손실이 적고 지속적인 퍼포먼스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최고 출력은 약 십사 마력에 달하며 시내 주행뿐 아니라 교외 도로에서도 충분한 힘을 보여줍니다. 변속기는 육 단 수동 트랜스미션으로 정밀하게 조정되어 있어 라이더가 원하는 대로 토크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연비는 약 사십오에서 리터당 오십 킬로미터로 매우 우수하며 환경 친화적 기준을 충족시키는 저배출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디자인 면에서도 이천이십육 년형 백이십오 모터사이클은 이전 세대와 완전히 다릅니다. 프론트 카울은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도록 개선되었고 엘이디 라이트 시스템은 야간 시야 확보에 탁월한 효과를 제공합니다. 전면 라이트는 고휘도 dual 타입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후면에는 세련된 tail lamp가 적용되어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줍니다. 차체 색상은 metallic black, racing blue, performance red, 그리고 matte silver 네 가지가 기본 제공됩니다. 또한 카본 파이버 옵션이 제공되어 커스터마이징을 선호하는 라이더들에게 큰 매력을 선사합니다. 서스펜션 시스템은 업그레이드된 telescopic 포크와 모노쇼크 리어 서스펜션으로 구성되어 있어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합니다. 도심의 요철이나 거친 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유지할 수 있으며 라이더의 피로도를 줄여줍니다. 제동 시스템은 전후 dual 디스크 브레이크와 에이비에스, 잠김 방지 시스템가 탑재되어 있어 비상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제어가 가능합니다. 타이어는 고성능 그립 소재로 제작되어 젖은 노면에서도 미끄러짐 없이 안전한 주행을 보장합니다. 계기판은 완전 디지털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속도, 회전수, 연료 잔량, 주행거리, 온도, 기어 위치 등 모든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블루투스 연결 기능을 지원하여 스마트폰과 연동이 가능하며 내비게이션과 통화 알림을 실시간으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장거리 주행자들에게 특히 유용하며 스마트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좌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주행 시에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시트 높이는 평균 칠백팔십 밀리미터로 설정되어 있으며 남녀 라이더 모두에게 알맞은 포지션을 제공합니다. 또한 시트 쿠션은 고밀도 폼으로 제작되어 진동을 최소화하고 장거리에서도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핸들바는 가벼운 알루미늄 재질로 제작되어 조작이 부드럽고 거친 주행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백이십오 세제곱센티미터 모터사이클은 첨단 전자 제어 기술도 탑재했습니다. 주행 모드 선택 기능을 통해 사용자는 에코, 노말, 스포트 모드를 자유롭게 전환할 수 있으며 각 모드마다 엔진 반응과 연료 분사 타이밍이 달라집니다. 또한 traction control 시스템이 내장되어 미끄러운 노면에서도 휠스핀을 방지하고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이 모델의 또 다른 강점은 스마트 키 시스템입니다. 키를 소지하고 있기만 해도 시동이 가능하며 도난 방지 기능이 강화되었습니다. 무선 리모트 기능으로 연료 캡 및 시트 오픈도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 충전 포트와 스마트폰 거치대가 기본 장착되어 있어 실용성 또한 뛰어납니다. 프레임 구조는 새롭게 개발된 twin spar 프레임을 적용했으며 이로 인해 차량의 강성이 향상되고 진동 억제 효과가 뛰어납니다. 배기 시스템은 친환경 규제를 충족하면서도 스포티한 배기음을 제공합니다. 머플러는 경량 티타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내구성과 열 저항력이 탁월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기술적인 업그레이드 외에도 유지보수 편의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오일 교환, 필터 점검, 체인 조정 등 정기 점검 작업이 간단하게 설계되어 있으며 부품 접근성이 개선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라이더들은 정비 시간을 줄이고 더 많은 시간을 주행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 연결 기능을 활용하면 스마트폰 앱을 통해 차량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잔량, 오일 상태, 주행거리, 서비스 알림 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관리가 매우 편리합니다. 이 오토바이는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미래의 스마트 모빌리티를 상징하는 기술의 집약체입니다. 정교한 디자인, 효율적인 엔진, 안전을 고려한 전자 제어 시스템, 그리고 편의성을 높이는 스마트 기능이 결합된 완벽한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Steel Beast of America에서는 이러한 혁신적인 백이십오 세제곱센티미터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을 통해 라이더들이 새로운 세대의 퍼포먼스를 경험할 수 있도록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바이크는 초보자부터 숙련된 라이더까지 모두를 만족시킬 만한 성능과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영상의 끝부분에서는 이 오토바이가 실제 주행 환경에서 어떻게 반응하는지, 어떤 사운드를 내는지, 그리고 각 주행 모드에서 어떤 차이를 보이는지를 직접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최신 기술과 정교한 설계의 조화가 만들어낸 완벽한 이천이십육 년형 모터사이클, 바로 이 모델이 여러분이 기다리던 새로운 세대의 기계적 아름다움입니다. Steel Beast of America는 언제나 강력한 기계와 혁신적인 디자인을 통해 시청자 여러분께 최고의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최신 차량 리뷰, 스펙 분석, 기술 비교 영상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Steel Beast of America였습니다. 대한민국 Steel Beast at Start of America. Steel Beast of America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백이십오 세제곱센티미터 모터사이클의 완전한 리뷰와 세부 사양, 그리고 숨겨진 기능까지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차세대 도시형 바이크로 설계되어 있으며 경량화된 프레임과 향상된 엔진 기술을 통해 주행의 즐거움과 효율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먼저 이 모터사이클은 새로운 알루미늄 합금 구조를 사용하여 무게를 최소화하고 안정성을 강화했습니다. 이로 인해 핸들링이 훨씬 부드러워지고 코너링 시에도 흔들림이 거의 없습니다. 또한 백이십오 세제곱센티미터 급임에도 불구하고 고성능 연료 분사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빠른 가속과 안정적인 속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엔진은 단기통 사 스트로크 방식으로 설계되었으며 냉각 효율이 매우 뛰어납니다. 이로 인해 장시간 주행 시에도 열 손실이 적고 지속적인 퍼포먼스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최고 출력은 약 십사 마력에 달하며 시내 주행뿐 아니라 교외 도로에서도 충분한 힘을 보여줍니다. 변속기는 육 단 수동 트랜스미션으로 정밀하게 조정되어 있어 라이더가 원하는 대로 토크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연비는 약 사십오에서 리터당 오십 킬로미터로 매우 우수하며 환경 친화적 기준을 충족시키는 저배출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디자인 면에서도 이천이십육 년형 백이십오 모터사이클은 이전 세대와 완전히 다릅니다. 프론트 카울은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도록 개선되었고 엘이디 라이트 시스템은 야간 시야 확보에 탁월한 효과를 제공합니다. 전면 라이트는 고휘도 dual 타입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후면에는 세련된 tail lamp가 적용되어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줍니다. 차체 색상은 metallic black, racing blue, performance red, 그리고 matte silver 네 가지가 기본 제공됩니다. 또한 카본 파이버 옵션이 제공되어 customizing을 선호하는 라이더들에게 큰 매력을 선사합니다. 서스펜션 시스템은 업그레이드된 telescopic 포크와 monoshock rear 서스펜션으로 구성되어 있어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합니다. 도심의 요철이나 거친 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유지할 수 있으며 라이더의 피로도를 줄여줍니다.
제동 시스템은 전후 dual 디스크 브레이크와 에이비에스, 잠김 방지 시스템가 탑재되어 있어 비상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제어가 가능합니다. 타이어는 고성능 그립 소재로 제작되어 젖은 노면에서도 미끄러짐 없이 안전한 주행을 보장합니다. 계기판은 완전 디지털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속도, 회전수, 연료 잔량, 주행거리, 온도, 기어 위치 등 모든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블루투스 연결 기능을 지원하여 스마트폰과 연동이 가능하며 내비게이션과 통화 알림을 실시간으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장거리 주행자들에게 특히 유용하며 스마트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좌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주행 시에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시트 높이는 평균 칠백팔십 밀리미터로 설정되어 있으며 남녀 라이더 모두에게 알맞은 포지션을 제공합니다. 또한 시트 쿠션은 고밀도 폼으로 제작되어 진동을 최소화하고 장거리에서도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핸들바는 가벼운 알루미늄 재질로 제작되어 조작이 부드럽고 거친 주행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백이십오 세제곱센티미터 모터사이클은 첨단 전자 제어 기술도 탑재했습니다. 주행 모드 선택 기능을 통해 사용자는 에코, 노말, 스포트 모드를 자유롭게 전환할 수 있으며 각 모드마다 엔진 반응과 연료 분사 타이밍이 달라집니다. 또한 traction control 시스템이 내장되어 미끄러운 노면에서도 휠스핀을 방지하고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이 모델의 또 다른 강점은 스마트 키 시스템입니다. 키를 소지하고 있기만 해도 시동이 가능하며 도난 방지 기능이 강화되었습니다. 무선 리모트 기능으로 연료 캡 및 시트 오픈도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 충전 포트와 스마트폰 거치대가 기본 장착되어 있어 실용성 또한 뛰어납니다. 프레임 구조는 새롭게 개발된 twin spar 프레임을 적용했으며 이로 인해 차량의 강성이 향상되고 진동 억제 효과가 뛰어납니다. 배기 시스템은 친환경 규제를 충족하면서도 스포티한 배기음을 제공합니다. 머플러는 경량 티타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내구성과 열 저항력이 탁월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기술적인 업그레이드 외에도 유지보수 편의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오일 교환, 필터 점검, 체인 조정 등 정기 점검 작업이 간단하게 설계되어 있으며 부품 접근성이 개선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라이더들은 정비 시간을 줄이고 더 많은 시간을 주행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 연결 기능을 활용하면 스마트폰 앱을 통해 차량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잔량, 오일 상태, 주행거리, 서비스 알림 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관리가 매우 편리합니다. 이 오토바이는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미래의 스마트 모빌리티를 상징하는 기술의 집약체입니다.
정교한 디자인, 효율적인 엔진, 안전을 고려한 전자 제어 시스템, 그리고 편의성을 높이는 스마트 기능이 결합된 완벽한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Steel Beast of America에서는 이러한 혁신적인 백이십오 세제곱센티미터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을 통해 라이더들이 새로운 세대의 퍼포먼스를 경험할 수 있도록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바이크는 초보자부터 숙련된 라이더까지 모두를 만족시킬 만한 성능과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영상의 끝부분에서는 이 오토바이가 실제 주행 환경에서 어떻게 반응하는지, 어떤 사운드를 내는지, 그리고 각 주행 모드에서 어떤 차이를 보이는지를 직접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최신 기술과 정교한 설계의 조화가 만들어낸 완벽한 이천이십육 년형 모터사이클, 바로 이 모델이 여러분이 기다리던 새로운 세대의 기계적 아름다움입니다. Steel Beast of America는 언제나 강력한 기계와 혁신적인 디자인을 통해 시청자 여러분께 최고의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최신 차량 리뷰, 스펙 분석, 기술 비교 영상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Steel Beast of America였습니다.